보살대중 여러분, 반갑습니다. 석가모니불께 경배 찬탄합니다. 미륵존불 본각선교원 제오회 깨달음세계 법회 주제는 미륵존불 시대가 다가왔다입니다. 요즘 전 세계의 관심인 코로나 십구 사태로 많이 고생들 하고 계시는데, 모두가 철저히 방역을 철저하고 또 치료하실 분들은 철저하게 치료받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은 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석가모니께서는 대각을 하시고 나는 누구인가를 화엄경에서 한마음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법을 불계연기법으로 불이중도인 공, 수냐타라고 그렇게 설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방법론으로는 불치명상 여여부동이라고 하였습니다. 불생불멸의 진여는 부동의 원동자이니 이름이나 말, 모양, 생각에 끄달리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보고 듣는 경계인 물체는 실제가 아닌 이름뿐이니 거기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름에 속지 말라는 것입니다.
노자님도 도덕경에서 무명은 천지지시요 유명은 만물지모라고 했습니다. 무명, 이름이 없으면 천지의 시작이고 이름이 있으면 만물의 어머니라고 하셨습니다. 김춘수 시인도 꽃이라는 시에서 이름이 나에게 다가와서 꽃이 되었다, 그렇게 멋진 시를 썼습니다. 의상조사의 화엄경 법성게에서도 법성원융 무이상, 제법부동 본래적, 무명무상 절일체, 증지소지 비여경이라고 했습니다. 무명무상 절일체, 이름과 모양과 말과 생각, 아, 이런 것이 끊어져야 깨달음에 이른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금강경에서도 범소유상 개시허망 약견제상 위상 즉견예라고 하여 모든 생각과 모양이 허망하니 이를 비상으로, 즉 상이 아닌 것으로 보면은 즉견여래 견성, 즉 깨달음 체험이 된다고 했습니다. 금강경은 특히 이름에 속지 말라고 전체가 삼십이 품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열한 개 품에서 그 일을 강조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보살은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떠나라고 하면서 이어서 보살은 보살이 아니라 이름이 그 이름이 보살이다 라고 했습니다. 헛 이름인 착각에서 벗어나라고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우리가 지금 여기 현존으로 살면서 직지인심 견성성불해야 하지만 시절인연도 무시하지 못하니 우리 현실을 직시하고 수연, 인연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전유경에서 독화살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이 독화살의 비유는 사람이 독화살을 맞았으면은 우선 독화살을 뽑으라는 것입니다. 독화살이 어디서 날라왔고 누가 쏘았고 독화살의 그 독의 종류는 뭐고 하는 이런 거 따지는 것은 나중의 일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직지인심 견성성불의 가르침은 그 달마대사에 의해서 동쪽으로 전해졌는데, 그래서 조세가, 조사가 서쪽에서 왔다. 조사가 서쪽에서 온 뜻이 뭐냐, 이런 화두도 많죠. 그래서 어, 그 동쪽으로 전한 것은 마하가섭이 석가세존의 법을 이은 이후 이십팔 대 조사고 동토 초조인 달마대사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달마대사는 그 다음번 그 이십구 대 혜가대사에게 안심법문으로 법을 전했습니다. 그것은 그 혜가대사가 그 달마조사가 머물고 계신 소림사 아, 치우 동굴에서 그 나오실 때를 기다렸는데 눈이 아주 흠뻑 많이 쌓였는데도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온몸이 다 덮일 정도가 됐는데 그래도 달마대사께서 그 안 나오셔서 그 뜻을 보이느라고 양팔을 잘랐다, 어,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다시 이제 붙었다, 이런 얘기도 어, 설화로 전해 내려온데, 혜가대사는 달마대사를 만나서 여쭙습니다. 제가 지금 마음이 많이 불편한데 그 마음을 좀 편안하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달마대사께서 그러면 마음을 가져오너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혜가대사가 마음을 가져오려고 생각해 보니까 자기 가져오려는 마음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달마대사께서 내가 네 마음을 편안하게 해줬다, 그렇게 대답을 한 것인데, 그 후 달마대사의 법은 유명한 스님으로 말하면은 혜능, 마조, 임제스님 이런 분들을 거쳐가지고 제오십오 대가 수나라 때 서곡 천공 스님입니다. 오십오 대가. 그리고 오십육 대는 우리나라의 태고보우 스님이 이어받았습니다. 그래서 태고보우 스님은 해동의 초조, 어, 우리나라의 초조가 되는 것입니다.
그 고려 때 태고보우 스님의 법은 쭉 이어지다가 그 조선조에 와서 서산대사나 평양 언기대사 이런 분으로 이어지고, 그 다음에 근대의 대선사인 경허 성우 스님이 그 부처님 법을 이어받았는데 칠십오 대가 되고, 그것을 이어받은 방한암 스님은 칠십육 대가 되고, 방한암 스님의 법을 이어받은 탄허 스님은 칠십칠 대가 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 탄허 스님의 말석 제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또, 어, 현세의 그, 어, 동국대 초대 총장을 지내시고 우리나라 또 불교계의 지도자이시는 백성욱 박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금강경을 설하시면서 늘 미륵존 여래불에게 바치라고 하였습니다. 그분을 한 번 백성목장으로 찾아뵙고 좋은 말씀을 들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탄허 스님은 유불선의 삼절이자 미래학의 대가이시니, 우리는 지금 세계적 전염병인 코로나 십구와의 그, 어, 라는 사태를 맞은 게 독화살의 비유처럼 그렇게 맞았으니까 그 독화살을 뽑는 해법을 얘기해야 되는데, 주로 제가 탄허 스님한테 들은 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또 신라 때 원효 스님의 자제분인 설총 음, 선생님, 삼 대 현인의 한 분이라고 당시에 그랬는데 이두도 만드셨고 그렇죠. 그분이 쓴 설총결이라는 그러한 예언서도 있고, 또 하나는 중국의 에, 주장춘이라고 명나라 때 그, 어, 진인 도통연계라는 책을 쓴 분이 있습니다. 그 두 분의 것을 조합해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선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이천오백여 년 전에 그 석가세존의 법은 정법 천년, 상법 천년, 말법 오백 년, 그래서 이천오백 년이 가고, 그러면은 그 다음에 미륵불의 시대가 열린다. 그 전에는 그 미륵보살이 도솔천에 계시다가 이제 하강하신다. 그런 말씀을 석가세존께서 하셨습니다. 올해가 불기 이천오백육십사 년이니까 이미 미륵불 시대가, 미륵존불 시대가 열렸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을 천지개벽기 또는 우주개벽기라고도 말하는데, 흔히 요새 얘기하기를 일본 열도의 침몰, 또 로스앤젤레스의 침몰, 또는 백두산 화산의 폭발 등 이런 것이 자주 어, 신문지면에 나오고 그러고, 또 어, 거대한 태풍이나 지진, 화산, 해일, 코로나십구 같은 전염병, 이런 그 큰 팬데믹 전염병 등이 막, 어, 어, 일어나고 그러니까 여러 종교들, 기독교나 대종교나 천도교나 증산도나 불교 등 각 종교에서도 그에 관해 언급을 하고, 또 우리나라의 그러한 그 예언서라고 하는 정감록, 격암유록, 송화비결, 중국의 신교총화, 아, 이런 그것도 얘기하고, 또 서양에서는 노스트라다무스나 또는 에드가 케이시 등 예언가들이 모두 언급하고 있는 것이 이 시대인데, 거기에서는 희망적인 얘기도 있지만 많은 경우에 인류에 대한 심판이고 인류의 종말이 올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도 나옵니다. 그럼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탄허스님의 예언을 중심으로 해서 설총 결과 주장춘의 진인도통 면제를 종합적으로 해서, 어, 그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구가 아, 선천세계에 지금 있었는데, 선천세계는 생생상극에서 상극의 시대였습니다. 그것이 지나고 우주의 개벽기가 가을철로 넘어들어가는데, 가을철 후천은 상극이 아니라 상생시대로 아주 좋게 열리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것은 우리가 너무 실망할 것은 아니고, 다만 여름철에서 가을철로 넘어가면서 지구 속에 있는 땅 속의 불이 위로 솟구쳐서 북극 빙하를 녹이기 때문에 그 물이 넘쳐 흘러서 해일도 되고 일본 열도나 엘에이나 이런 지역이 침몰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그 영향을 받아서 동남해 일부가 침몰되고, 그 대신 우리나라는 서쪽에 동남해 쪽에 깔아앉는 것보다 두 배의 땅이 이 서해 쪽에서 융기한다고 그런 말씀을 탄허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을 탄허 스님은 이 격변의 어려움을 겪고 좋은 시대가 오는 것을 비유하셔서 처녀가 성숙하려고 그러면은 그 열네 살 정도에부터 어떤 고통을 겪고 난 후에 이렇게 처녀로 어, 성숙하는 거나, 또는 어머니가 아기를 이렇게 낳아서 옥동자를 낳거나 그렇게 될 경우에 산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큰 고통을 겪고 나서 그런 후천 상생의 좋은 시대를 맞이한다. 그래서 이것은 인류의 멸망이 아니고 결실이다. 이렇게 탄허 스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천지개벽기를 거치고 그 후천세계는 지상낙원이자 미륵정토인 대동세계가 된다는 것입니다. 모두가 하나같이 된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두 번째는 탄허 스님께서 말씀하신 걸 보면은 지구의 그 중심축이 이십삼 도 오 부가 기울어져 있는데 기 지축이 이렇게 제대로 바로 잡히는 시대가 와서 지금은 그게 십오 도 정도 바로 잡혀 있는데 마-, 나머지가 이제 완전히 예, 바로 잡혀서 그 유교 쪽에 유학에 우리나라 김일부 선생이 정역 팔괘를 말씀하셨는데 정음 정양, 남과 여자가 똑같이 정확히 평등한 정역시대가 되고 지주, 지축이 바로 잡혀서 음양화평 시대가 확실히 된다는 겁니다. 다음에는 앞으로 지구상의 동북간방인 우리나라가 광명족 또는 밝은 해족, 백두산족으로 우주생명 전일광명인 그 진리에 따라서 우리의 광명 문화가 세계 문명의 중심이 되고 종교의 탈을 쓴 여러한 그 범죄 조직과 같은 그러한, 어, 체제들은 다 무너진다고 하셨습니다. 설청현인이 쓴 설청결에는 그 기본적으로, 어, 한양조선, 그러니까 이성계가, 아, 건국한 그 조선을 말하고, 그 조선이 끝난 한참 후에 새 세상이 오는데 그 도의 맥이 백두산을 이어서 백두대간으로 해서 금강산의 도통맥이 와서 에, 거기에 머무르는데, 금강산에는 그 법기보살이 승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우리나라 금강산에 관해서는 화엄경이나 법화경에 다 언급이 되고 있는데, 법기보살이 금강산에 머물면서 많은 중생을 깨우치게 하고 있는데, 거기에 백두사, 아, 저 금강경에는 그 제일 중심인 비로봉, 비로자나불을 상징하는 비로봉과 반야봉을 비롯해서 일만 이천 봉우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것을 상징해서 이 설정 선생님은 일만 이천의 문명화가 꽃핀다 그래서 문명의 꽃이 핀다. 즉 일만 이천 도통군자가 나오는 것이니까 일만 이천 명의 깨닫는 사람이 나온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맥이 그, 어, 강증산 선생의 그, 어, 태어나신 증산, 시루산으로 이어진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은 궁궁을을 태전이 중심이다 그랬습니다. 궁궁을은 저걸 풀면은 이 불교의 원만할 만자, 아, 그걸 말하고, 태전은 그 대전의 옛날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심지가 대전이라는 얘기도 있는데, 에, 그것은 이제 일 학설에 불과하고, 다른 것은 부처님의 그런 가르침을 상징하는 것이 만자고, 그 중심이 태일, 천지인이 합일돼서 깨달음을 얻은 그 깨달음의 밭, 그것은 인간의 한 마음의 밭입니다. 그러니까 대전을 얘기하거나 또는 십승지여서 어디로 피난 가라 그러지만, 그게 아니라 이 난세를 극복하고 살아남으려면은 그, 어, 부처님이 가르치신 견성성불을 이루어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명나라의 그 주장춘도 그 진인 도통 연계에서 곤륜산인 수미산에서 그 도맥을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는 감람산에서 열두 명의 사도를 배출하고 공자는 칠십이 현인을 배출했고, 또 석가는 사, 어, 그 석정산에서 사백구십구 명의 도인을 배출했고, 우리 민족인 금강산족은 일만 이천 도통군자가 나와서 시루산으로 연결된다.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석가모니 부처님의 사백구십구 명 제자는 그 초기를 말하는 것이고, 그 석가모니 부처님이 그 말기에 법화경, 열반경을 설할 때는 깨달은 아라한이 대비구만 해도 일만 이천 명이 됐습니다. 이것이 묘하게 일만 이천이라는 것이 십이 년과 아, 연결돼서 그런지 거기에도 일만 이천 도통군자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팬데믹 전염병 등 천지개벽기를 맞이해서 코로나 십구의 방역과 치료에 전력하면서 일심으로 견성성불의 길로 나아가 생사를 초월하고 스스로 이긴 자인 참나로서 향상일로하는 것이 바른 길일 것입니다. 지금 불교를 보면 참선이나 명상품이 일어나고 고승 대덕 가운데서도 깨치신 분이 많이 계신 것으로 알고 있고, 재가 중에서도, 재가 중에서도 깨치신 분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즉 거사나 아, 보살 가운데서도 많이 나오셔서 모두 합치면 일만여 명이 넘어간다고 하고, 그래서 그런 분들이 지금 미륵존불 시대를 이끌어가고 있고, 그 강증산의 증산도 쪽은 백 년 전에 강증산 상제, 에, 그 증산도 쪽에서는 또 그, 어, 보천교 쪽에서는 하느님이라고 그렇게도 얘기하는데, 강증산 상제와 그 부인인 고수부 태모가 나와서 후천개벽을 백 년간 준비해 왔고, 또, 어, 최근에는 우리 역사에 영광된 고대사를 적은 환단고기를 그 대대적으로 탐구하고 또 널리 알리고 또 역사 광고꾼을 만들어서, 어, 실천하고 있고, 또 세계에 우리나라의 그런 영광된 고대의 그런, 어, 밝은 해, 에, 그러한 문명을 세계에 전파하고 있어서 상당히 그, 어, 미륵존불 시대를 열어가는데 바람직한 모양으로 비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후천 상생시대, 미륵존불 시대를 위하여, 나라를 위하여 여러 종교 간 협력이 모두 절실히 요청된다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경계에 끄달리지 말고 그 경계를 주시하는 자, 영지하는 자, 그, 어, 영원히 보는 자, 듣는 자를 우리는 그 마음 깊이 새겨야 됩니다. 오늘은 그, 어, 중국의 에, 육조 혜능을 이은 분이 남악회양이고, 남악회양이 마조대사인데, 마조대사가 아주 유명한 남악회양을 능가할 정도로 대단한 스승으로 알려져 있고, 그 제자 중에 한 분이 백장회 선사입니다. 오늘은, 에, 그 많은 얘기 중에서 그, 어, 물오리의 이 소식이라는 걸 가지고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마조를 모시고 길을 갈 때에 에, 물오리의 소리가 들리자 마조가 물었다. 이것은 백장어록에 나와 있는 거니까 그 백장이 마조 스승님을 모시고 산책을 나간 겁니다. 그래서 그 마조 스님이 무슨 소리냐, 어, 백장이 말했다. 물오리 소리입니다.
이것은 이제 백장회의 선사가 대답한 거죠. 잠 없, 잠시 말없이 있다가 마조가 말했다. 아까 그 소리는 어디로 갔느냐? 백장이 말했다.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랬습니다. 마조가 머리를 획 돌려가지고 백장의 코를 확 잡아서 확 비틀어 버렸습니다. 그러다 백장은 아파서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야야 하고. 마조가 말했습니다. 날아가 버렸다고 다시 말해라. 백장은 그 말을 듣고서 깨달음을 얻었다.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조 스님은 그 제자를 볼 때마다 그때그때 그 인연에 따라서 깨달음을 주신 분으로 유명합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모두 직지인심 견성성불 하십시오.